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는 갑자기 재벌 가족으로부터 중매를 받았다. 장민호가 왜 거절했습니까? 누구시죠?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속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는 갑자기 재벌 일가로부터 고백을 받았다. 이분은 그의 어머니가 장민호의 무대를 우연히 보신 후 장민호의 팬이 계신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장민호를 브랜드 광고 모델로 초청할 것을 제안하셨습니다. 이분은 장민호에게 그의 어머니를 언급했고 장민호는 그분의 가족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기 동의했습니다. 식사 중에 이분의 어머니는 장민호에게 여자친구를 소개해 줄 것을 제안하셨습니다. 그러나 장민호는 거절하고 현재 결혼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다른 뉴스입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대한민국 대표 오디션 스타들 픽6 홍자, 치타, 카더가든, 백아연, 안예은, 변현민과 오색찬란한 오디션 스타 특집을 가동한다. 오는 5일 방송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전 국민의 선택을 받아 스타가 된 오디션 스타들 미스트롯 시즌1 미 홍자, 언프리티 랩스타 시즌1 우승자 치타, 더 팬 우승자 카더가든, K-팝 스타 시즌1 3위 백아연과 시즌5 준우승자 안예은, 프로듀스 101 출신 K타이거즈의 변현민이 뭉친 픽6과 미스터트롯 탑6가 오디션보다 더 떨리는 역대급 배틀을 펼친다. 오디션 스타 특집을 맞이한 탑6는 오디션 당시 무대를 재현한 자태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다. 탑6가 미스터트롯 경연 때 붙였던 이름표까지 똑같이 장착한 채 노래를 부르며 나타난 것. 임영웅은 안녕하세요. 포천의 아들 임영웅입니다라고 자신을 소개하는가 하면 김희재는 처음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했던 경례까지 완벽하게 선보여 웃음을 안겼다. 이어 탑6는 진또배기, 보릿고개, 돌리도 등 추억을 부르는 첫 공연곡을 선사하는 금의환향 무대로 또 다른 감동과 재미를 선사한다고. 여기에 영웅 바라기로 통하는 픽6의 안예은이 드디어 임영웅과 만나게 돼 이목을 집중시켰다. 안예은은 미스터트롯 경연 때부터 임영웅에 대한 팬심을 드러내며 내 곡을 주고 싶다라고 밝혔던 터. 임영웅은 안예은이 만든 곡 상사화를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르며 큰 감동을 준 바 있다. 임영웅의 다른 무대의 시종일관 홀릭한 채 성덕.
등극을 알린 안예은의 모습이 현장의 열기를 더욱 후끈하게 만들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은 안예은뿐 아니라 여성 게스트들 모두를 녹아내리게 한 달콤한 노래를 선보이는가 하면 트로트 오디션이 아닌 다른 오디션에 나갔다면 이 노래를 불렀을 것이라는 설명과 함께 무명 시절 자주 불렀던 특별한 노래까지 열창했다. 과연 임영웅이 선보인 특별한 노래는 어떤 것일지 궁금증이 커진다. 제작진은 전 국민의 투표로 뽑힌 오디션 스타들이 사랑의 콜센터에 총출동했다라며 웃음과 열정이 넘치는 역대급 배틀을 안방극장 1열에서 관람하며 흥폭발 금요일 밤을 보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미스터트롯 탑6와 오디션 스타 픽6의 불꽃 튀는 대결은 오는 5일 오후 10시에 방송되는 TV조선 신청곡을 입니다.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 공개된다.